아, 정말로 두근두근합니다. 트로트의 왕자 김희재과 대한민국의 대표 작곡가 윤명선이 손을 잡다니, 이보다 더 큰 음악적 이벤트가 또 있을까요? 많은 팬들이 이미 김희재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심 어린 노래로 감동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그 감동이 윤명선의 작곡 능력과 결합되어 어떤 화려한 불꽃을 터뜨릴지 상상만 해도 벌써 설레네요. 최근 인터뷰에서 윤명선이 김희재 외에는 어떤 가수와도 작업하고 싶지 않다고 말한 것을 보고 더욱 기대가 높아졌습니다. 이미 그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가 어떤 노래를 만들어낼지 궁금하다면 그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예술에 대한 열정이라고 불러야 할 것 같아요. 김희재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여러 드라마와 예능에서도 그 뛰어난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지속적으로 발휘하고 있죠. 특히 김비서가 왜 그럴까와 이태원 클라스에서의 연기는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할 수 있는 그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다재다능한 가수가 윤명선의 노래를 부르면 그것은 분명히 또 다른 명곡이 탄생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윤명선과의 콜라보 앨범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것만으로도 2023년 한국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을 만한 프로젝트로 꼽히고 있어요. 무엇보다 김희재의 팬으로서 이 앨범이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앨범이 김희재과 한국 음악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김희재, 그는 단순히 가수나 배우를 넘어서 이미 대중문화의 아이콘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그가 다가오는 콜라보 앨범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사로잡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이번 앨범이 성공적으로 론칭되어 김희재의 한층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악, 드라마, 예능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김희재를 계속해서 응원하며 그의 미래가 더욱 빛나길 기원합니다. 그럼 다가오는 앨범 발매를 기다리며 마음을 다잡아 보겠습니다. 김희재과 윤명선의 앨범, 그리고 더 나아가 김희재의 예술적 여정의 꽃길만 펼쳐지길 기원합니다.